성경을 가까이 하기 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성경을 암송하게 하소서. 하나님, 성경을 암송할 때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우리의 삶의 변화가 있게 하소서. 하나님, 성경을 암송할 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소서. 하나님, 성경을 암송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감사와 찬송이 넘치게 하소서. 하나님, 성경을 암송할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믿고 순종하게 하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예수님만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하나님, 나를 통해 또 한 사람이 성경을 가까이 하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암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